친구들, 안녕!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러 온 단비야. 오늘은 킹덤 스토리 사십칠 쪽이 소중하게 지켜주어요 라는 제목으로 나누어 볼 거야. 먼저 오늘의 말씀부터 알아볼까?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이야. 나 단비를 따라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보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아멘. 친구들, 길을 가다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 교재 그림에 나오는 사람들을 보며 함께 생각해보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도와줄 수 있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는지 함께 이야기해보자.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무거운 짐을 들고 길을 걸어가시는 할머니가 계셔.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 맞아! 친구들이 할머니의 짐을 함께 들어드릴 수 있어. 하하하하, 메롱메롱. 어? 친구들이 다른 친구를 놀리고 있어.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친구들아, 사이좋게 지내야지. 다른 친구를 놀리면 안 돼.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어. 아, 여기는 자전거를 타던 친구가 넘어져서 울고 있어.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많이 아프겠다. 괜찮아? 내가 일으켜줄게. 이렇게 친구를 위로하고 도와줄 수 있어. 그리고 그 옆에는 어린 동생이 물을 엎질러서 울고 있네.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괜찮아. 실수할 수 있어. 내가 닦아줄게. 이렇게 말해줄 수 있겠지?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멋있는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이렇게 이웃을 돕고 소중하게 여겨야 해. 내가 최고야. 나만 중요해. 가 아니라 이웃도 소중하게 여겨야 해. 지금부터 담비와 함께 왜 이웃을 도와야 하는지 알아볼까? 친구들, 어느 마을에 두 사람이 살았어. 한 사람은 엄청난 부자여서 음메 양과 소가 정말 많았어. 그런데 다른 한 사람은 너무너무 가난해서 작은 양 딱 한 마리만 있었대. 가난한 사람은 양 한 마리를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겼어. 양양아, 오늘은 뭐 하고 놀까? 산에서 맛있는 풀을 먹고 올까? 양양아, 오늘은 시원한 물로 목욕할까? 양양아, 오늘은 폭신폭신한 새 이불을 덮어줄게. 편히 자. 가난한 아저씨는 양양이를 무척이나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겼어. 그런데 어느 날 가난한 아저씨의 양이 없어졌어. 양양이는 대체 어디로 간 걸까? 그런데 사실은 양과 소가 많은 부자 아저씨 집에 손님이 찾아왔어. 부자는 손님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싶었지만 자기가 가진 양과 소를 잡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부자는 가난한 아저씨가 아주 사랑하고 아끼던 양양이를 빼앗아간 거야. 딱 한 마리뿐인 양을 말이야. 친구들, 가난한 아저씨의 양이 어디로 갔는지 우리 함께 스티커를 붙여볼까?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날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날 부르시는 내 주님과 함께 내게 주신 큰 사랑 때문에 내게 싹튼 믿음 때문에.
친구들, 가난한 아저씨의 하나뿐인 양을 누가 빼앗아갔지? 맞아, 부자가 빼앗아갔어. 부자처럼 이웃의 소중한 것을 빼앗아도 될까? 맞아, 이런 모습은 이웃의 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모습이야. 하나님이 아주 아주 싫어하시는 모습이지. 이번에는 담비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줄게. 매 양을 키우는 한 아저씨가 있었어. 그런데 큰일이 났어. 아저씨가 귀여운 양양이를 잃어버린 거야. 양양아, 양양아, 대체 어디 간 거야? 주인 아저씨는 양양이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 다니며 양양이를 애타게 불렀어. 친구들, 어떻게 하면 아저씨가 다시 웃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아저씨가 하하하 기뻐할 수 있을까? 그때였어. 네, 어디선가 양양이의 울음소리가 들렸어. 아니, 이 목소리는 분명 우리 양양이의 목소린데? 주인 아저씨는 두 귀를 쫑긋 세웠어. 양양이의 울음소리는 점점 더 가까이서 들리기 시작했지. 친구, 이 양은 자네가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는 양양이가 아닌가? 뭐라고? 우리 양양이라고? 주인 아저씨는 달려가 양양이를 살펴보았어. 엉엉 울던 주인 아저씨는 갑자기 하하하하 웃기 시작했지. 우리 양양이가 맞구나, 양양아. 내가 길을 가는데 어디선가 양울음 소리가 들리잖아. 어, 자세히 보니 양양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데리고 왔지. 아저씨 친구가 양양이를 찾아준 거야. 친구는 아저씨의 양양이를 기억하고 소중하게 여겨주었어. 친구들, 양을 잃어버린 아저씨가 어떻게 다시 웃을 수 있었지? 우리 함께 스티커를 붙여보자.
오, 오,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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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하나님. 오, 오, 아름다운 이 세상 만드셨죠. 오, 오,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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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하나님.
친구들, 정말 잘했어. 친구들, 아저씨의 하나밖에 없는 양을 누가 찾아주었지? 맞아, 아저씨의 친구가 찾아주었어. 아저씨의 친구는 이웃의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 아저씨의 친구처럼 이웃과 이웃의 것까지 소중하게 지켜주는 사람이야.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소중하게 지으신 것처럼 나의 이웃도 소중하게 지으셨기 때문이야. 친구들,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말이 있어. 단비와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 하나님이 지으신 이웃을 소중하게 여겨요. 친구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웃을 소중하게 여겨야 해. 하나님이 나를 아주 소중하게 만드신 것처럼 다른 친구들도 소중하게 만드셨기 때문이야. 그래서 다른 친구들의 생명과 몸을 소중하게 여겨 지켜주고 다른 친구들이 가진 것까지 소중하게 여기며 내 것처럼 지켜주어야 해. 그럼 이제부터 단비와 함께 지킴이 구급함을 만들어 볼까?
기쁨이 내 맘에, 사랑이 내 맘에, 예수님 말씀이 내 맘에 함께 하시며 감사가 내 맘에, 찬양이 내 맘에, 성령의 은혜가 내 맘에, 승리가 내 삶에. 기쁨이 내 맘에, 사랑이 내 맘에, 예수님 말씀이 내 맘에 함께 하시며 감사가 내 맘에, 찬양이 내 맘에 성령의 은혜가 내 맘에 승리가 내 삶에.
이제부터 이웃 지킴이가 되겠다고 다짐하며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또박또박 써보자. 그 다음에는 지킴이 구급함 안쪽을 열어볼까? 이웃 지킴이가 된 우리 친구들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스티커를 붙이며 이야기해보자.
얼마나 멋진 일이야 하나님 우리 만드시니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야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니 얼마나 멋진 일이야 하나님 우리 사랑하셔.
우와, 우리 친구들이 스티커에 있는 모습처럼 다른 친구들을 위해 행동한다면 모두가 행복하고 기쁠 것 같아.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이웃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줄 수 있겠지? 친구들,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어. 나 단비가 기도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약속하자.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내 이웃과 내 친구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지켜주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